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싸가지 영어쌤 켈리쌤이에요. 오늘부터 새로운 컨텐츠를 더해볼 거예요. 그건 바로바로 영문법이에요. 영문법 생각하면 다 가슴이 막히고 그걸 왜 배워? 몰라도 돼. 몰라도 돼요. 하지만 그러면 우리 영어는 그 영어 쪼랩으로 거기 갇혀 있어서 계속 있잖아요. 그냥 하는 말만 하고 내 생각을 잘 전달할 수가 없어요. 글로든 말로든. 또 읽을 수도 없어요. 구조가 점점점 복잡해지거든요. 자, 그래서 내 영어를 나의 것으로 만들고 좀 더 자유자재로 표현하기 위해 우리는 영문법을 꼭 배워야 하는 거예요. 자, 첫째 날은 영어를 구성하고 있는 여덟 가지 부분, eight parts of speech, 팔품사를 공부할 거예요. 자, 첫날부터 우리 딱 긴장하고 열심히 재밌게 공부해 보자고요. 자, 그럼 시작합니다. Here we go. 자, 그러면 팔품사 오늘 공부해 봐야죠. 자, 여덟 가지 품사, 여덟 가지 작은 building block엔 뭐가 있을까요? 우선 명사가 있어요. 명사는 이름, 이름이에요, 이름. 사람이나 사물의 이름이 들어가요. 뭐, 도널드 트럼프 이런 건 고유명사죠. 그 사람의 이름이니까요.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대문자 쓰죠. 네. 보통 명사, book, car, 뭐 bus 이런 거죠. 근데 그런 거 조심해야 될 게 뭐예요? 하나, 두 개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a나 an 같은 걸 써야 돼요. 응. 얘는 같이 써요. 보통 명사. 또 복수일 때는 그렇죠. books, cars 이렇게 써야 되는 거죠. 또 그 다음에 추상명사. 추상명사는 뭐예요? abstract noun. 모양이 안 보여요. 느끼는 거예요. 뭐 kindness 이런 것들이 추상명사에 들어가요. 하지만 우리가 다 계속 앞으로 볼 거니까 이런 것들은 더 자세하게 품사 들어갈 때 설명하도록 하고요. 꼭 기억할 것, 명사는 문장에서 뭐로 쓰이느냐? 바로 주어, 목적어, 보어로 써요. 아니면 전치사의 목적어로 쓰입니다. 나중에 연결할 때 또 반복할 거니까 지금 응, 응, 응 싶어도 조금만 참아주세요. 자, 대명사, 영어로 pronoun이에요. 명사는 noun이거든요. 앞에 명사였던 게 다음번에는 대명사로 쓰이는 거예요. 영어는 이제 예를 들면 같은 단어를 계속 반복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관계대명사니 뭐니 여러 가지가 나오고 동원되는 거예요. 앞에서 명사였어요. 뭐 my father. 그 다음에 뭐가 될까요? he로 바뀌죠. 예, 그래서 명사를 대신하는 he, she, it 이런 게 대명사랍니다.
대명사는 뭐를 해요? 자, 그렇죠. 격변화를 합니다. 대명사는 쓰임에 따라서 주어일 때, 소유 형용사일 때, 목적격, 소유 대명사 네 번 바뀌어요. 얘네들 역할은 문장에서 역시 똑같이 무슨 역할을 할까요? 예, 명사랑 똑같죠. 명사 대신 쓴 거니까 주어, 목적어, 보어로 써요. 음, 이것도 우리가 또 자세히 볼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그 다음에 동사. 사실 문장의 가장 기본은 얘일 수도 있어요. 왜? 명령문은 동사로만 구성되어 있거든요. 자, 동사는 뭐냐? 동작과 상태를 나타내요. 동작인 경우에 막 움직이는 거죠. 달리고 뭐 이런 게 이 동사예요. 상태 동사는 움직이진 않지만 우리가 know라든가 어, 안다 이런 거, understand 이런 건 동사예요. 동사 중에 상태 동사겠죠. 자, 이렇게 동사는 몇 번 변해요? 세 번 변해요. 원형, 과거, 과거 분사가 있어요. 시제는 나아갔을 때 몇 개가 있을까요? 열두 가지나 있어요. 예, 이것도 다 하나하나 하나 보면서 더 자세히 보도록 해요. 동사는 ing와 그 다음에 피피가 있어요. 음, ing는 지금 바로 내 눈앞에서 이루어지는 게 ing 능동이고요. 자, 수동은 이제 막 해졌다. 그러니까 내가 한 게 아니라, 자, 모기가 나를 물었어요. 그럼 나는 물렸죠. 바로 그런 게 수동이에요. 그래서 또 완료는 과거서부터 지금까지 쭉 해왔다. 응, 그런 것들이 완료가 되고 이제 계속이 되고 그런 의미가 되는 거겠죠. 자, 그 다음에는 뭘까요? 네, 형용사예요. 예, 얘는 모양을 내다. beautiful, 뭐 color 같은 게 red, 뭐 blue 얘네들이 다 형용사예요. one, two, three, four, 뭐 second, first 이런 모든 수식, 뭐 수, 뭐 이런 것들 다 이런 게 형용사고요. 문장에서 역할은 수식하거나, 그러니까 pretty flower, a pretty flower. 그럴 때는 flower를 꾸며주죠. 하지만 또 뭐가 돼요? She is pretty처럼 문장의 성분인 보어가 되기도 하고요. 얘네들을 문장에서 구분하시려면 ful 끝난 거, careful, beautiful, bountiful 같은 거. 또 오유에스로 끝난 거, dangerous, 뭐 curious 같은 것들이 다 형용사라고 할 수가 있고요. 명사에다 ly 붙이면 또 형용사가 됩니다. lovely, friendly 그런 것들이요. 자, 얘도 조금 조금씩 자세히 나중에 살펴볼 거니까 너무 걱정 마세요. 오늘은 아, 이런 게 있구나 라고 이름과 친해지는 시간이니까요. 자, 그 다음에 부사가 나왔어요.
부사는 조금 그냥 껄쩍지근해요. 음. 얘는요, 딱히 하는 일은 수식밖에 없어요. 어. 그래서 가끔 우리를 시험에 나와서 좀 헷갈리게 하는 애들이기도 해요. 그래서 얘는 하는 일이 온통 수식이에요. 형용사 수식하죠? 우리가 아는 부사 뭐 있어요? Very가 있죠. 예. 그래서 very good, very beautiful, very dangerous 이렇게 형용사 꾸며줄 수도 있고요. 또 fast, 빨리라는 그 부사죠. She runs fast 이렇게 동사를 꾸며주기도 한답니다. 또는 very fast, 그죠? Very는 다른 부사를 꾸며줬죠. 또 문장 전체를 꾸며주는 부사도 있어요. Fortunately, luckily 같은 것들은 문장 전체를 꾸며주기도 하죠. 자, 그 다음 편에 이어집니다. 자, 이젠 세 가지가 남았어요. 자, 접속사, 그 다음에 전치사, 감탄사가 남았어요. 접속사는 아주 유명한 선전 기억하시나요? Coffee or donut, 그렇죠? <laughs> 예. 거기 party people 아니고요. <laughs> 네. 갑자기 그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커피와 도넛, 자, 명사와 명사죠. 대등한 걸 연결해 준다. 그래서 coordinate conjunction, 똑같은 걸 연결해 준다라는 게 있고요. 또 이제 종속이라는 또 절이 있어요. 예를 들면 when I was there, I couldn't see him. When I was there, I couldn't see him. 내가 거기 갔을 때 그는 거기 없었다 라는 걸 우리가 보면 아, 구와 구, 문장과 문장 이런 걸 연결해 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커피와 도넛 같은 거. 또는 뭐예요? On the tree or under the tree. 뭐 나무 위에 나무 아래 이렇게 단어 여러 개를 우리가 구라고 한단 말이에요. 구와 구. 아니면 어떻게 해요? He was busy, so I can't see him 같이 이렇게 문장과 문장 이런 거죠. 자, 전치사는요. 전치사 빨리 한번 얘기해 보세요. 주주주, 주주주. 전치사 뭐가 있죠? 그렇죠. In, on, under, at 이런 게 있어요. 얘는 뒤에 다 뭐가 나오죠? In the tree. 그쵸? Under the tree, 뭐 on, on the table 이런 식으로 명사를 문장에 연결해줘서 뭘 만드냐? 전치사구, 전치사 명사구라는 걸 만들어요. 예. 그래서 얘네들은 이제 우리가 문장 해석할 때 막 가로치고 없다고 치고 막 이런 것들이에요. 그죠? 자, 그 다음엔 감탄사 보겠습니다. 감탄사. 감탄사는, 음, 막 기분을 나타내요. 기분 좋고, oh my god도 뭐 있어요? 뭐, 뭐, 뭐 또 뭐 있어요? 또, 뭐, oops! 이런 거 있죠. 그래서 기쁨이나 놀라움의 감정을 표현해서 주로 뭐로 나타낼까요? 그렇죠. 느낌표로 나타낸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자, 여기까지 팔품사 잘 공부했고요. 한번 빠르게 복습해보고 오늘 시간 마무리할까 합니다. 자, stay tuned. Don't go anywhere. 어디 가지 마세요. 곧 끝날 테니까요.
자, 그러면 빠르게 한번 복습해 볼까요? 자, 우리 오늘 배운 거 팔품사였어요. 팔품사. 자, 팔품사에 뭐가 있다 그랬죠? 자, 동사. 동사는 뭐야? 뭐뭐 하다로 끝난다. 그래서 run, eat 같은 뭐예요? 음, 무슨 동사? 그렇죠. 동작 동사도 있고 like 같은 무슨 동사도 있다. 상태 동사도 있다. 지금 몰라도 괜찮다. 왜? 여러 번 나올 거니까. 자, 그 다음에 전치사. 전치사 명사 앞에 오는 서 on, in, about, off 같은 걸 붙여서, 그쵸? 어, 문장에 단어를 쇼, 문장에 명사를 쇼 연결해주는 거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부사, 동사, 형용사, 부사 또 다른 문장, 문장 전체를 꾸며주기도 해서 어, fast, happily, very가 나왔고요. 대명사는 뭐 대신 쓰는 거였어요? 그렇죠, 여러분들. 자, 곧 쪼랩 탈, 탈피하시겠는데요. 그래서 명사를 대신하는 단어 I, you, she 격변화한다. His, her, 뭐 mine 다 이렇게 대명사에 들어갈 수가 있고요. 그 다음 뭐죠? 그렇죠. 접속사 and, but, because 같은 거. 그래서 and, but까지 대등 접속사가 있고 또 뭐가 있다? Because 같은 종속 접속사도 존재한다라는 점. 자, 형용사는 뭐예요? 모양, 색깔, 숫자였죠. 그래서 명사를 수식하는 단어 또는 뭐예요? 서술도 한다. 그래서 completion, 보어를 만들어요. Happy, pretty, kind가 여기 속하고요. 그 다음에 감탄사. 감탄은 뭐예요? 기분을 나타내요. Oh, wow, whoops. <laughs> 저희 귀여운 저희 학교 아이들이 참 잘 쓰는 표현이랍니다. Oh, wow, whoops 이런 거요. 명사는 이름이에요. 이름. 그래서 뭐예요? 사물의 이름, 장소의 이름. 그래서 고유명사도 있고 또 우리가 추상명사도 있고 앞으로 많이 배울 거고 지금 몰라도 되고 여덟 가지 오늘 잘 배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열심히 공부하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또 다른 문법 예, 또 가지고 곧 금요일 날 뵐게요. 여러분 그러면 그때까지 모두 건강하세요. 모두 안녕. Bye bye. See you later, alligators.